지방간의 열일곱 가지 징후, 지방간의 초기 및 말기 증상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 조용한 위협. 지방간은 위험한가요? 지방간일 때 어떤 느낌이 드나요? 지방간의 열일곱 가지 경고 신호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나요? 간 속의 지방량이 이미 우려할 수준에 도달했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너무 늦기 전에 이 지방을 제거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 저는 지방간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최근 몇 년간 한국에서 급속히 증가하고 있는 질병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만 해도 지방간은 드문 질환이었지만 현재는 성인 인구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이 질환을 앓고 있으며 특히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사이에서 그 비율이 높습니다. 특히 한국의 노년층은 어느 때보다 높은 지방간 위험에 직면해 있습니다. 한국국립영양원 통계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인구의 약 사십 퍼센트가 지방간을 가지고 있으며 그중 다수는 자신이 이 질환을 앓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릅니다. 이는 매우 우려스러운 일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간세포의 재생 능력이 떨어지고 지방간이 간경변이나 간암으로 진행되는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노인들의 경우 피로감, 복부의 경미한 통증, 소화장애와 같은 증상이 흔히 노화에 따른 다른 질환으로 오인되거나 무시되어 진단이 늦어지고 치료 효과가 초기만큼 크지 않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기에 증상을 인식하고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바꾸는 것이 노년층의 건강한 삶과 깨끗한 간을 유지하며 위험한 합병증을 예방하는 열쇠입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단순히 증상에 대해서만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흔히 소비되는 한 가지 식품 간 속에 지방을 축적시키는 주요 원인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자신이 지방간일지도 모른다고 의심한다면 이 식품은 즉시 식단에서 제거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약 없이 간을 자연스럽게 정화하는 방법, 즉 생활습관 조절만으로 가능한 방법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방간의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이 병원의 처방약이 아닌 여러분의 주방에 있다는 사실에 놀랄지도 모릅니다. 오늘부터 간을 돌보는 여정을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그렇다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지방간의 열일곱 가지 증상은 무엇일까요? 저는 먼저 여섯 가지 초기 증상과 열한 가지 더 심각한 합병증에 대해 말씀드릴 것입니다. 이 증상들은 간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이며 긴급한 관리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먼저 제가 꼭 말씀드려야 할 매우 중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이 정보는 여러분이 간 건강 상태를 제대로 이해하고 적절한 시기에 조치를 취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문제를 겪고 있다면 절망하지 마세요. 초기 단계에서는 이 상태를 완전히 되돌릴 수 있으며 간의 놀라운 재생 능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방간의 여섯 가지 초기 증상. 첫 번째 증상은 피로감입니다. 간은 영양소 대사 및 에너지 생성을 포함한 중요한 기능을 수행하는 필수 기관입니다.
그러나 이 기관에 지방이 축적되면 이러한 기능이 심각하게 저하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지방간염, steatohepatitis, 지방 축적과 동시에 발생하는 간의 염증 상태는 피로감을 더욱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간 기능 장애는 호르몬 생성에도 영향을 주어 기분, 수면, 전반적인 에너지 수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지속적인 피로 상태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 초기 증상, 식욕 감퇴. 지방간 환자에게 나타나는 식욕 감퇴는 대사 변화, 간의 염증, 호르몬 불균형, 메스꺼움, 복부 불쾌감, 심리적 영향 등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은 간 기능 저하로 인해 발생하며 배고픔과 행복감을 조절하는 능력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이 상태를 적절하게 치료하고 관리하기 위한 의학적 모니터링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세 번째 초기 증상, 복통, 속쓰림. 미나스 제라이스 연방대학교 유에프엠지 위 연구에 따르면 지방간 환자들은 소화불량 증상 속쓰림, 가슴에서 목으로 번지는 작열감, 트림, 복부 팽만감을 비환자보다 더 자주 겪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차이는 이십오 퍼센트 대 십이 점 사 퍼센트로 상당한 격차를 보였습니다. 네 번째 초기 증상, 가스 과잉, 복부 팽만감. 지방간 환자들은 종종 과도한 가스 축적을 경험합니다. 영상의학과 전문의들은 간에 지방이 존재할 경우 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며 심지어 초음파 검사 시 췌장을 관찰하기 어려울 정도라고 보고했습니다. 이 같은 가스 축적은 장내 미생물 군집의 변화로 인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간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섯 번째 초기 증상, 오른쪽 갈비뼈 아래 복통. 이는 우측 상복부 또는 간이 위치한 부위에서 느껴지는 불편함 혹은 묵직한 느낌, 갈비뼈 아래에서 느껴지는 둔한 통증입니다. 원인은 간이 비대해져 횡격막 신경, phrenic nerve를 압박하면서 우측 어깨까지 통증이 전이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초기 증상, 메스꺼움. 지방간 혹은 염증을 동반한 지방간, hepatic steatosis, 위 경우 메스꺼움은 간 기능 저하와 관련된 여러 요인에서 비롯됩니다. 먼저, 간의 해독 능력이 떨어지면서 독소가 혈액 내에 축적되어 메스꺼움을 유발합니다. 또한, 간에 과도한 지방이 쌓이면 간 염증이 생기고 이로 인해 복부 통증이나 불편감과 함께 메스꺼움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요인은 소화 과정에 필요한 담즙 생성에 간 기능 저하가 영향을 미치면서 생기는 소화장애입니다. 마지막으로 간이 커지면서 위장 및 주변 장기를 압박하게 되어 복부 팽만감과 메스꺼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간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일반적으로 위의 여섯 가지 증상은 지방간의 초기 징후입니다. 그렇다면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는 지방간의 늦은 열한 가지 증상은 무엇일까요?
늦은 증상 첫 번째, 전신 가려움증. 간 질환이 진행되고 간이 손상된 경우 담즙산이 혈액에 축적됩니다. 이 담즙산은 피부에 침착되어 심한 가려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려움증은 손바닥에서 더 흔하게 나타나지만 전신으로 퍼질 수도 있어 매우 불편한 느낌을 줍니다. 늦은 증상 두 번째, 피부와 눈의 황변, 황달. 황달은 적혈구가 분해될 때 생성되는 노란 색소인 빌리루빈이 축적되어 발생합니다. 일반적으로 간은 빌리루빈을 처리하지만 간 기능이 저하되거나 담관이 막히거나 적혈구 파괴가 증가하면 빌리루빈이 축적되어 피부와 눈이 노랗게 변하게 됩니다. 이는 심각한 간 질환의 중요한 신호입니다. 늦은 증상 세 번째, 변의 색이 옅어짐. 지방간의 경우 간이 담즙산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합니다. 담즙산은 대변의 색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담즙산이 부족하면 대변이 특유의 색을 잃고 연해지게 됩니다. 이는 간이 정상적인 기능을 수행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늦은 증상 네 번째, 소변색이 짙어짐. 지방간 환자의 경우 간 기능 이상으로 인해 더 많은 빌리루빈이 혈액에 방출됩니다. 이 빌리루빈은 신장에서 걸러져 소변으로 배출되며 농도가 높아지면서 소변색이 콜라처럼 짙어집니다. 늦은 증상 다섯 번째, 피부에 붉은 반점이 나타남. 간이 혈액 응고에 필수적인 단백질을 충분히 생산하지 못하면 혈소판 감소증, thrombocytopenia 이라는 현상이 발생하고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 장애도 동반됩니다. 이 기능 장애는 응고에 중요한 비타민 K의 결핍을 포함합니다. 그 결과 피부에 붉은 반점이 나타나며 이는 간의 영양소 흡수 및 혈액 응고 기능과 관련된 문제를 경고하는 신호입니다. 늦은 증상 여섯 번째, 거미줄 모양의 모세혈관 확장, spider veins. 체내에서 호르몬 불균형이 발생하면 에스트로겐 수치가 증가하고 이 에스트로겐이 제대로 처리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에스트로겐 과잉은 혈관을 확장시키며 이는 호르몬 불균형과 혈액순환 문제를 반영합니다. 이러한 증상은 간 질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징후입니다. 늦은 증상 일곱 번째, 남성의 여성형 유방, gynecomastia. 호르몬 불균형과 관련된 또 다른 증상으로 gynecomastia, 남성의 유방 조직이 발달하는 현상, 는 지방간의 간접적인 결과일 수 있습니다. 간에 과도한 지방이 축적되면 호르몬 불균형이 발생하며 특히 에스트로겐과 테스토스테론 간의 균형이 무너집니다. 이로 인해 gynecomastia와 같은 여성적인 즉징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현상은 일반적으로 비만, 과도한 음주, 당뇨병 등과 관련이 있으며 지방간은 간의 호르몬 대사 능력을 저하시켜 이러한 호르몬 및 대사 불균형을 초래합니다. 늦은 증상 여덟 번째, 손바닥의 홍반, palmar erythema. 손바닥의 홍반은 손바닥 내 혈관 확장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이러한 특징적인 붉은색은 호르몬 변화 또는 지방간과 같은 간 질환과 관련된 다양한 상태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간이 손상되면 호르몬을 제대로 대사하지 못해 호르몬 불균형이 발생하고 이는 혈관 확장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정상적으로는 간에서 걸러져야 할 독소가 혈액에 축적되어 손바닥 혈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증상은 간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잠재적인 상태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늦은 증상 아홉 번째, 야맹증, 밤에 잘 보이지 않음. 야맹증, 즉 나이크탈로피아는 간의 문제로 인해 비타민 에이 흡수가 저하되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에이는 눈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이며 간은 비타민 에이를 저장하고 대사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간경변이나 지방간과 같은 간 질환이 있을 경우 간의 비타민 에이 저장 및 방출 능력이 떨어지면서 결핍이 발생하게 됩니다. 비타민 에이는 망막 내 시각 색소 생성에 중요하며 이는 약한 빛 속에서의 시력에 필요합니다. 비타민 에이가 부족하면 어두운 환경에서의 시력이 크게 저하되어 야맹증이 나타납니다. 늦은 증상 열 번째, 흰 손톱, leukonychia. 흰 손톱 또는 leukonychia는 간경변이나 간염과 같은 간 질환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손톱색의 변화는 혈액 성분과 순환의 변화로 인해 발생하며 이는 종종 간 질환과 관련이 있습니다. 병든 간은 체내 독소를 효과적으로 처리하고 제거하지 못합니다. 이러한 독소의 축적은 손톱 아래의 혈액순환을 포함한 여러 시스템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간 문제는 영양결핍, 특히 단백질과 비타민 결핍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는 손톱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들입니다. 그 결과로 손톱이 흰색 또는 창백하게 변할 수 있습니다. 이 증상은 대부분의 손톱이 흐릿한 흰색으로 변하고 손톱 끝부분에만 얇은 갈색 또는 분홍색 띠가 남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 현상은 일반적으로 여러 손톱에서 동시에 나타납니다. 늦은 증상 열한 번째, 다리와 발목의 부종. 간경변과 같은 간 질환에서 다리와 발목의 부종은 손상된 간이 단백질을 생성하고 방출하는데 불균형이 생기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정상적으로 간은 알부민이라는 단백질을 생성하는데 이 단백질은 혈관 내에서 체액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간이 손상되면 알부민 생성이 줄어들고 이로 인해 혈관에서 주변 조직으로 체액이 누출되어 부종, edema이 발생하게 됩니다. 더불어 간 질환은 문맥 고혈압, portal hypertension을 유발할 수 있는데 이는 문맥 정맥의 압력이 증가하는 현상으로 다리나 발목처럼 아래쪽 조직에 체액이 더 심하게 쌓이게 만듭니다. 이 상태가 계속 진행되면 식도정맥류로 인한 심각한 출혈, 정신혼란, 체중 감소, 설사, 복수, ascites 및 심지어 사망과 같은 위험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증상을 인지하고 면밀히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아무런 증상이 없더라도 지방간의 위험 요인을 가지고 있다면 자신이 이 병에 걸렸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조기에 발견되면 지방간은 완전히 되돌릴 수 있어 간 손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미 흉터나 섬유화가 생겼더라도 병의 진행을 간경변이나 간암과 같은 더 심각한 문제로 발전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간경변이나 간암과 같은 더 심각한 문제는 초음파, 컴퓨터 단층 촬영, 씨티 스캔, 자기공명 영상, 엠알아이 등의 영상검사를 통해 진단됩니다. 간에 소량의 지방이 있는 것은 정상적인 현상이지만 지방이 간 무게의 오 퍼센트를 초과하면 영상에서 간에 과도한 지방이 축적된 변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지방간에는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일 단계, 경증 지방간, 이 단계, 중등도 지방간, 삼 단계, 간에 지방이 많이 축적된 상태. 누가 지방간에 더 취약할까요? 주요 위험 요인은 무엇일까요? 위험 요인 첫 번째, 비만. 비만은 간에 과도한 지방이 축적되는 상태인 지방간의 발병 위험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이 과도한 지방은 간 기능을 저하시켜 염증을 유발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 염증은 심각해져 간에 흉터를 남기게 되며 이러한 간 섬유화는 간경변과 같은 더 심각한 상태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우려되는 문제입니다. 간경변은 간의 건강과 필수 기능에 심각한 손상을 초래하는 심각한 질환입니다. 위험 요인 두 번째, 제이형 당뇨병. 제이형 당뇨병을 앓고 있는 사람은 지방간에 걸릴 위험이 더 높습니다. 이 상태는 인슐린 저항성과 관련이 있으며 이는 당뇨병의 핵심적인 요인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간의 비정상적인 지방 축적을 초래하고 이는 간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 상태는 간염으로 진행될 수 있으며 간에 더 심각한 손상을 유발할 가능성을 높입니다. 위험 요인 세 번째, 고혈압. 고혈압이 있는 사람은 지방간에 걸릴 위험이 더 높습니다. 이는 고혈압이 간 내 지방 축적에 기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혈압은 종종 비만이나 인슐린 저항성과 같은 다른 위험 요인들과 함께 나타나며 이들이 함께 간 손상의 가능성을 증가시킵니다. 위험 요인 네 번째, 과도한 음주. 과도한 음주는 지방간의 위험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이는 간에서 알코올이 대사되면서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은 간세포에 지방이 축적되게 하고 세포 기능을 저하시켜 결국 간경변이나 간부전과 같은 더 심각한 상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위험 요인 다섯 번째, 운동 부족, 좌식 생활. 운동이 부족한 생활 습관은 체내 및 간내 지방 축적을 초래해 지방간 위험을 높입니다. 신체 활동이 부족하면 비만이나 인슐린 저항성과 같은 다른 위험 요인들과도 관련이 있으며 이는 간 손상의 가능성을 더욱 증가시킵니다. 기타 원인으로는 아미오다론, 아미오다론, 딜티아젬, 딜티아젬, 타목시펜, 타모시펜, 코르티코스테로이드, 코르티코스테로이드와 같은 약물의 사용이 포함됩니다. 그렇다면 지방간 상태를 되돌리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네 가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첫째, 술을 피하기. 간을 보호하려면 술을 줄이거나 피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술은 간세포, hepatocytes를 손상시키고 이 기관에 지방이 축적되게 하여 간의 기능과 건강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운동하기. 현재 지방간은 생활방식의 변화로 인해 어린이들 사이에서도 흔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식습관이 좋지 않더라도 자전거 타기와 같은 신체 활동을 활발히 했지만 요즘은 비디오 게임을 즐기는 것이 실제 신체 활동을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걷기나 기타 적당한 신체 활동을 주당 최소 백오십 분 이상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체중 감량. 체중의 오 퍼센트를 감량함으로써 간 건강에 상당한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염증 감소, 섬유화 감소, 간 내 지방 축소가 포함되며 전반적인 건강 상태도 개선됩니다. 넷째, 식이요법. 우리 간의 건강은 식습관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잘못된 식습관이 이 기관에 지방이 축적되는 원인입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균형 잡힌 식단은 이 상태를 되돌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방간이 있을 때 절대로 피해야 할 가장 해로운 다섯 가지 식품은 무엇일까요? 첫째, 과당이 함유된 식품. 신선한 과일은 여기에 해당되지 않음을 분명히 하고 싶습니다. 지방간의 가장 큰 범인은 바로 옥수수 시럽과 과당입니다. 이는 탄산음료, 시리얼바, 캔주스, 케첩, 머스타드, 잼 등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둘째, 설탕. 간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과당을 포함한 당류 섭취를 줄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설탕이 간에 지방이 축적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지방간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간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초가공식품. 포장된 식품과 패스트푸드, 간을 파괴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입니다. 초가공식품을 피하는 것은 지방간을 예방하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식품은 설탕, 포화지방, 첨가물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지방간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넷째, 정제 밀가루, 빵, 파스타, 비스킷 등 이 모든 음식은 간 내 지방을 증가시킵니다. 정제 밀가루로 만든 제품을 피하면 혈당 수치를 급격히 올리는 것을 방지하고 인슐린 저항성과 간 지방 축적을 줄여 지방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식물성 기름. 오늘날 식단은 염증을 유발하는 오메가 육는 풍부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오메가 삼는 부족합니다. 따라서 식물성 기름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식물성 기름이 오메가육 지방산이 풍부하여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염증을 유발하고 간의 지방이 축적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지방간을 해독하기 위해 식단에 추가해야 할 여섯 가지 식품입니다. 첫째, 과일. 연구에 따르면 과일, 특히 아보카도는 간 지방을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아보카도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글루타티온 함량이 높아 간의 지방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뿐 아니라 간 건강 전반을 촉진합니다. 둘째, 전곡류, 귀리겨, 아마씨, 치아씨, 이들은 섬유질과 오메가 삼가 풍부하며 지방간 위험을 낮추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셋째, 십자화과 채소, 브로콜리, 방울양배추, 콜리플라워와 같은 채소는 설포라판을 함유하고 있어 간의 염증과 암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 황함유 유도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넷째, 올리브유. 하루에 올리브유 삼에서 네 큰술을 섭취하면 간 내 지방 축적을 현저히 줄이고 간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강황. 강황은 항염 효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흡수율과 체내 효능을 높이기 위해 약간의 후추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커피. 커피는 카페인, 토코페롤, 비타민 E, 클로로겐산을 함유하고 있으며 이들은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간 염증을 줄이고 간 섬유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술로 인한 지방간, 엔에이에프엘디는 점점 더 젊은 연령층에서 나타나고 있으며 특히 한국의 청소년들 사이에서도 당분이 많은 식단과 운동 부족으로 인해 점점 흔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양성 질환이 아닙니다. 적시에 치료하지 않으면 지방간은 간염, 간경변, 심지어 간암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간암은 한국에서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간암은 한국에서 여섯 번째로 높은 사망 원인이며 지방간은 조용히 이 수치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 심각성을 실감하기 위해 한 가지 예를 들면 한국에서는 간이식 수술 사례가 증가하고 있으며 그 일부 원인은 조기에 발견되지 않은 지방간 때문입니다. 간은 유일하게 스스로 재생할 수 있는 장기이지만 그 능력은 무한하지 않습니다. 지속적인 피로감, 오른쪽 복부의 경미한 통증 또는 간 수치, 에이에스티, 에이엘티, 위 상승과 같은 초기 신호를 인지하는 것이 간 지방 축적의 진행을 막고 이를 되돌릴 수 있는 데 중요합니다. 지방간은 조용한 질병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지방간 진단은 충격일 수 있으며 실제로 성인의 삼분의 일 이상이 자신도 모르게 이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다른 이유로 초음파나 혈액 검사를 받다가 우연히 발견되며 에이에스티와 에이엘티 같은 간 수치가 높게 나타납니다. 이는 상당히 충격적일 수 있는데 초기 지방간은 뚜렷한 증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는 당뇨병, 고콜레스테롤 혈증, 고혈압과 같은 다른 질환들과 유사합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이 위험한 질병을 극복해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지방간을 앓고 있다면 이 지침을 따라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